사막이 이렇게 크게 있는 줄 몰랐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서
되게 많이 황량해요, 뭔가.
不是沙，就现在这么风就有的沙尘。
그나마 나무들이 좀 보여서 약간 희망을 본 것 같고.
작년에 이 소나무를 우리가 많이 심었는데 한 60%가 죽었네요. 작년에 우리 경험을 삼아서 올해는 아주 깊이 파서 진짜 이 가을에 심은 나무가 이 겨울에 추위에 견딜 수 있도록 잘 심었기 때문에 내년에는 이 소나무를 숲으로 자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정성을 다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구를 보호해야 돼! 정말로 한 그루 한 그루 심을 때마다 잘 자라라고 말하면서
我觉得咱们这个活动做了也好多年了嘛，特别的好。就是因为我们小的时候，在当地这边的沙尘暴特别的大，就是还小的时候，7、8岁吧，我们都穿得很严实，然后沙尘暴一来，刮到皮肤上就跟刀割一样。所以我觉得这样保护环境很好。你看我们现在种的树都已经长大了，就是给我们的后代吧，也是一个很好的一个故事，后来讲给他们。
처음에 저희가 조림한 부분 봤을 때는 생각보다 나무가 많다고 생각했는데 저희가 조림하지 않은 범위를 트레킹하면서 봤을 때 아, 생각보다 사막화가 이렇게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구나라고 황량한 모습을 보면서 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아, 재밌지. 너무 재밌어. 한 달 살겠어.
나무를 심으러 오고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어서 일상에서라도 일회용품을 줄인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일상 속에서도 환경보호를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일들을 같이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여기 사막에 왔을 때 너무 허허벌판인 거예요. 지금 나무가 좀 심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 그루 한 그루 이제 심은 나무들을 보면서 이 아이들이 이제 뭐 10년, 20년 후에 자라서 여기 이제 농림을 조성하게 되면은 뿌듯할 것 같습니다.
사막화가 심하다고 하는데 그걸 인터넷에서 사진으로만 봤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정말 심각하다는 걸 몸소 느낄 수 있었고요.
정말 안 그래도 환경 문제가 요새 심각해진다라고 생각했는데 사막 오고 나니까 더 이거를 실감한 것 같아요. 우리도 이제 환경에 좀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나무 심기부터 차근차근 해나가서 우리 후손들도 예쁜 지구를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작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좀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게 느꼈어요. 우리가 해친 환경을 다시 보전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사막은 되게 황량하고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았는데 여기 이곳에서 나무를 심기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심었던 나무들이 자라나서 중간중간에 나무들이 있는 모습을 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새로웠던 것 같습니다.
然后我们目前为止，原先这一片茫茫的沙海里边，现在我们能看到叫树木和草木以外，还有能看得见兔子、狐狸，一些鸟类，总大概有20多种的动植物，现在就普遍的能看得到。到目前为止，我们这可以看得到，这沙漠化是可以，我们可以防止起来的，只要是我们人类不再次破坏环境的话，我们的这个美丽的草原会变成一片绿洲。
사실 자연의 재해가 인명피해는 어마어마한데 이 퍼져가는 질환에 대해는 신경을 많이 쓰는데 진작 자연의 재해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 소홀하지 않았냐 이런 생각 듭니다. 우리는 지금 자연의 재해 예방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가는 그런 각오를, 그런 다짐을 갖는 시간으로 생각됩니다.
떠올랐던 이미지가 나무 한 그루 없는 정말 황량하고 적막한 곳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무가 생각보다 조금 심어져 있고 뭐 동물들도 오다가 봤고 버섯도 있고 벌레도 있고 약간 그래도 생명이 살 수 있는 희망이 있는 땅이구나라고 느꼈어요.
우리가 비록 지금은 또 삭막한 사막으로 보이긴 하지만 나중에는 정말 거대한 숲으로 또 변하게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 참여했던 셀파들이 나무를 심고 이 사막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했던 이 활동들이 한국에 돌아가서도 환경 활동을 꾸준하게 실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피곤한데 우리는 자야 돼. 피곤해서 안 돼.
作为这个环保呀，公司组的这个挺有意义的。
블랙야크에서 2016년부터 이 쿠부치 사막의 조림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올해로 3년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매년 그 중국에서 날아오는 미세먼지 황사 때문에 환경 오염이 심각하게 발생하고 있는데요. 사막이 1분에 축구장 4-5개의 넓이가 지금 넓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을 직접 확인을 하고 눈을 보니까 지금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갖고서 활동을 하지 않으면 얼마나 더 큰 피해가 생길까. 그러기 위해서 블랙야크에서도 많은 사회공헌 활동과 이런 부분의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